구약의 메시아 예언에 대한 성취의 역사이다. 성경은 예언과 성취의 책이다. 구약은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예언의 책이고 신약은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성취의 책이다. 구약의 예언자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이라고 300회 이상 예언하였다. 예수님의 오심과 예수님께서 행하신 역사는 예언의 세밀한 부분까지 모두 성취해 주고 있다. 이것은 예수님이야말로 참 구원자요 메시아임을 확실히 보여주는 증거이다. 미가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사야 9장 6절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예수님의 오심은 초자연적인 역사로 시작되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출생하셨지만 요셉과의 혼인으로 잉태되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기독교 2000년 역사 내내 고백하는 신앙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말씀이다. 마태복음 1장 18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5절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신앙의 시작과 완성은 창조주가 되시고 전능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전능 역사를 신뢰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 성경이 지속적으로 가르치는 말씀이 있다. 그것은 믿으면 보게 되고 믿으면 받게 된다는 신앙 우선의 법칙이다. 요한복음 11장 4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로마서 10장 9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동정녀로부터 탄생하셨다. 성경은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출생하셨다고 증거한다. 보통 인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이사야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누가복음 1장 31절에서 35절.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기쁜 소식은 처음부터 끝까지 초자연적 역사의 연속이다. 성령으로 잉태되심, 동정녀 탄생, 십자가에 달려 대속하심, 부활하심, 승천하심, 재림하심, 천국으로 인도하심 등 그 어느 것 하나 인간의 지식이나 경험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다. 따라서 인간의 이성과 지식의 범주 안에서 구원의 은총을 받고자 하는 것은 어리석고 교만한 행동이다. 먼저 나의 자랑거리, 나의 강함, 나의 무지, 나의 연약함 모두를 내려놓고 마음의 문을 열고 겸손하게 전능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가 볼 것은 보게 하시고 깨달을 것은 깨닫게 하셔서 초월적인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나의 삶에서도 체험하게 될 것이다. 회복의 은총을 베푸시려고 구원자로 오셨다. 전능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이유가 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창조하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후 가장 먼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말씀하셨다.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교만과 불순종, 거짓과 무책임의 죄와 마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은 원죄를 물려받아 영과 육과 혼이 병들고 고통받고 죽고 마귀에게 시달리는 황폐한 도성으로 버림받게 되었다. 이것을 타락이라고 한다.
예수님은 타락한 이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어 재창조의 복을 회복시키고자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복음의 진리를 바로 듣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게 되면 영도 육도 혼도 살아나는 회복의 은총을 실체적으로 체험하게 된다.